Ten, nine, eight, seven, six, five, four, three, two, one.
내려가! 내려가! 그렇지. 자, 애들이 이제 좀비 냄새 맡았습니다. 잡히면 죽는 거야. 어이구야, 어떡해. 아니, 가니메데를 했어? 바로 죽여버리기. 가니메데는 피격 판정이 넓기 때문에 해죽이기 쉽다. 어떤 호구가 가니메데, 어? 잠시만. 어째서? 저게 왜 죽지? <laughs> 너 죽여줄게 우리가. <laughs> 이렇게 멀리서 때려주면은 가니메데는 접근을 못해요. 이, 새, 이 새끼가 이제 점프하는 것만 조심하면 돼요. 끝까지 쫓아가. 끝까지 밀어붙여. 이 새끼 뒤에 있습니다. 절대 방심하지 마. 우와! <laughs> 어딜 가시나? 그렇지. 좋았어. 가버렸. 매우 빠르게 도망. 아니 이게 웬 떡? 달력을 한 입에 딱. 나도 저요총이나 들까? 이게 은근히 또 손맛이 있습니다. 땅 땅 하는. 아, 꺼져.
땅! <laughs> 아, 저격 존나 재밌네 이거. <laughs> 개꿀잼. 딜이 조금 심심하네요. 어떤 새끼가 디스코드 걸고 지랄이야 지금. 좀비랑 어? 지구 살리냐 마느냐 지금 전쟁하고 있는데. 어허, 진정해. 뭔 소리고? 아! 살았다? 어. 씨발. 반드시 뛰어라. 뛰지 않으면 죽는다. 켜 이 새끼야 지금. 살려다오. 으악! 아! 아, 좌파 저 새끼 때문에 다 죽었다. 아, 저 새끼가 자꾸 도망가는데 뒤에서 길막한다니까요. 아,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냐고. 아니 진짜 길막한다니까요. 씨발 어이가 없어 그냥.
Seven, six, five, four, three, two, one.
오, 좀 괜찮을지도? 야, 헤비를 먼저 패자. <laughs> 헤비 도망가는 거 존나 귀엽네. 거기서 나랑 놀아. 너 말고 이년아. 와, 와, 씨발. 와, 너 지금 총알 거의 한 오십 발을 허공에 버린 거야? 와, 말도 안 돼. 아니 진짜 가버려? <laughs> 이 새끼도 나 못 맞춰. <laughs> 그렇지. 아니 좌파가 사람을 죽였는데요? <laughs> 좌파야, 사람 죽이고 그러면 안 돼. <laughs> 헤비 온다 헤비. <laughs> 존나 귀엽네. <laughs> 아, 그냥 뛰어오는 거부터 존나 웃김. 왜 이렇게 웃기지 저거?
야, 근데 니들 다 죽어버리면 나 어떡하냐. 이쪽으로 도망칠 줄은 꿈에도 몰랐겠지. 응, 형이야. 형은 좀비 다섯 마리를 떨구고 도망쳤어. 너 나 죽어. 가버려! 이 새끼가 나의 화력을 무시하네. 내가 그렇게 약한 남자로 보여? 아, 큰일 났는데? 어떡하지?
Nine, eight, seven, six,
아, 비켜 이 새끼야. <laughs> 야, 절대 안 간다. <laughs> 나 절대 안 갈 거야. 씨발, 그냥 다 같이 여기서 죽는 거야. 나 절대 안 갈 거야. 다 여기서 죽는 거야 그냥. 나도 몰라. 혀 깨물어. <laughs> 난치 안 봐. <laughs> 대가리에 쓰고 있는 거 봐. <laughs> 그냥 다 같이 죽는 거야. 뭘 들어가 임마. <laughs> 아, 야, 또 왔어 사람. 어, 야야, 이건 비상사태다. 좀비가 왔어. 어, 그렇지, 그렇지. 일단, 일단 좌파 살려. 일단 좌파 살려. <laughs> 어, 좋았어, 좋았어. 일단 절반은 왔습니다. 이 새끼들이랑 여기까지 온 거 보면은 절반은 왔어요. 가버렸? 야, 일단 일단 절반은 왔어. 니네랑 환기구 잘 들어온 거면 절반은 왔어.
공.
뭘 꼬라봐 이 진짜 죽여버릴란 게 그냥.
<laughs> 우리 절대 안 나갈 거다, 씨발. 우리 우리 절대 안 나갈 거야. 어? 절대 안 나간다. <laughs> 님들 저 기관단총이라 못 때려요. 노력을 하면 때려지지 않을까? 이거 아주 죽고 싶어서 환장했구나. 할 설사야. 가버려. 그렇지. 좋았어. 어. <laughs> 씨발 버텨. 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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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파야 잘 버텼다. 아, 야, 차파가 이거 <laughs> 잘 버텼어. 존나 웃기네. 너 쳐다보지 마, 그 외계인 같은 눈깔로. 어, 외계인? 어, 외계인 하면 이런 노래가 또 있죠.
일단은 이를
이게 뭐, 외계인 노래 고트야, 고트.
이렇게 내려오고 이렇게 아 이게 중요해. 여기 여기가 이제 입이야. 입이고 마지피플 이제 이렇게
어, <laughs> 저 새끼 뭐임? 너 죽고 싶어 임마! 여기가 어디라고 와.
아,
야, 일단 좌파를 먼저 죽여. 좌파야 미안하다, 죽어라. 뭐야 저 새끼는. 어, 어, <laughs> 죽여, 죽여. <laughs> 그렇지.
일단은 이를 이를
좋았어. 가버려. 안돼. <laughs>
좀 넣어주고 마지피플 코스프레 나도 이제 저기 움직이는 마지피플
화났다.
움직이는 마지피플
오래 들과 친해지고 싶다. 최고의 피자와 햄버거가 그렇게 맛이. 와, 공중에서 낚아채는 거 봤습니까 방금? 응, 형이야. 형 <laughs> 환기구에서 길막을 했어. 뭐 있냐 위에? 아, 좌파야 이러지마. 야, 이러면 그냥 일 층에서 막아버리는 수가 있어. <laughs> 일 층에서 막아 그냥.
움직이는 마지피플.
어, 씨발! 아니 뭐하는데? <laughs> 뽕. 아이 좌파 이 병신 새끼 진짜. 아니 좌파 왜 이렇게 쓸모없어. 아니 뭔 팔이 긴 애야. 아이 좌파 진짜 도움이 안 돼. 너 현실 고증 그만하랬지. 야, 닉네임이 좌파라고 해서 정말 좌파.